다 같이 사도신경 신앙고백 드리심으로 3월 12일 수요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70장입니다. 오늘의 찬양 찬송가 270장, 찬송가 270장 변찮는 주님의 사랑과. 찬송가 270장 1절, 2절 부르고 간주하고 또 3절, 4절 부르겠습니다. 변찮는 주님의 사랑과 거룩한 보혈의 능력을 우리 다 찬양을 합시다. 주님을 만나볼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우리를 깨끗게 한 피는 무궁한 생명의 물일세. 생명의 구원을 받은 자 하나님 찬양을 합시다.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주님의 거룩한 보혈을 날마다 입으로 간증해 담대히 싸우며 나가세. 천국에 들어갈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이게 하셨네. 십자가 단단히 붙잡고 날마다 이기며 나가세. 머리에 면류관 쓰고서 주 앞에 찬양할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이게 하셨네. 아멘. 하나님 말씀 찾겠습니다. 시편 145편입니다. 하나님 말씀 시편 145편, 시편 145편 4절 5절. 시편 145편 4절 5절 우리 믿음으로 함께 읽겠습니다. 대대로 주께서 행하시는 일을 크게 찬양하며 주의 능한 일을 선포하리로다. 주의 존귀하고 영광스러운 위엄과 주의 기이한 일들을 나는 작은 소리로 읊조리리이다. 아멘. 오늘 시편 145편은 다윗의 시입니다. 다윗의 신앙 고백이죠. 다윗이 하나님을 향하여서 고백하는, 평상시에 늘 입으로 읊조리는 그런 고백입니다. 특별히 오늘 단어 가운데에 주께서 행하시는 일, 또 주의 능한 일, 그리고 주의 기이한 일, 이런 중요한 말씀들이 나오죠. 하나님께서는 오늘 말씀하신 대로 응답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모든 상황 속에서 주께서 행하시는 일. 오늘 주님께서 일하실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지금도 일하고 계십니다. 자, 오늘도 우리가 또 구원의 길, 또 복음을 또 선포하기 원합니다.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 선포되는 이 말씀은, 이 복음은 그냥 땅에 떨어지지 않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늘 대상자를 마음에 좀 담고 믿음 가지고 여러분들이 고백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드셨습니다. 원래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 할 때에 행복했습니다. 그런데 인간이 죄를 짓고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간은 불행하게 살아가다가 죽어서는 지옥에 갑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 모든 문제를 해결하셨습니다. 이 사실을 믿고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하면 참 행복을 얻고 영원한 천국에 들어갑니다. 이 시간 저를 따라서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하는 기도를 따라하시면 됩니다. 예수님, 지금 내 마음속에 들어오셔서 나를 죄에서 구원하시고 하나님 자녀 삼아 주옵소서. 이제 나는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오늘 이 구원의 길, 우리는 학교 조장으로서 또 직장의 조장으로서 또 지역의 조장으로서 우리는 계속 복음 안에서 새로운 연결고리가 이어지길 원합니다. 그래서 다 살려야 되겠죠. 그래서 오늘은 내가 누구와 연결고리가 될 것인가, 이게 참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영혼이 있을 것입니다. 그 영혼을 두고 여러분 기도하시고 또 이 복음을 선포하시고 또 상황이 되어지면 교회 초청도 하시고 그렇게 여러분들이 응답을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첫 번째 1번입니다. 우리 주일 강단. 하나님께서 이번 주간에 우리에게 주신 귀한 우리 주일 강단. 죄가 무엇인가?
이번 한 주간 우리가요, 살아갈 때에 아, 이게 죄였구나. 나는 왜 그동안 몰랐지? 이게 죄였구나. 여러분, 그걸 우리 깨달아야 돼요. 아, 이게 죄였구나. 이건 하나님께서 원하지 않구나. 그 요한일서 3장 4절 5절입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5절에 보니까 우리의 죄를 없애시기 위해서 오셨죠. 여러분, 결국에는 죄라고 하는 것은 불법이라고 얘기했습니다. 불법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법을 어긴 거죠. 이 죄는 다른 게 아니면 하나님의 법을 어긴 거예요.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는 거예요. 이건 아담과 하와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 속에 아담이 있고 우리 속에 하와가 있다니까요. 아담과 하와가 말씀이 떨어졌지만 자유의지를 가지고 잘못된 선택을 했잖아요. 이건 우리의 선택입니다. 마귀 문제가 아니에요. 우리 문제입니다. 그 우리는 이 불법, 우리 속에 있는 이 죄, 이것을 우리가 어떻게 상대할 것인가? 우리는 끊임없이 어떻게 합니까? 회개해야 됩니다. 요한일서 1장 9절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회개하는 거죠. 그럼 우리를 깨끗하게 씻어주는 겁니다. 내가 주님의 뜻대로 살지 못했던 거, 말씀대로 순종하지 못했던 거, 내가 주인 노릇 했던 거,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지만 그 사랑을 실천하지 못했던 거, 영적인 생활, 예배 생활이 내 삶의 우선이 돼야 되는데 세상의 정욕에 빠지고 세상의 문화에 빠졌던 우리의 삶을 되돌아보면서 하나님께 끊임없이 우리는 회개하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는 악을 버리는 겁니다. 악한 것을 버리는 겁니다. 어느 때는 그게 악인지도 몰라요. 이게 악한 일인지도 모른다니까요. 그걸 찾아내셔야 돼요. 데살로니가 전서 5장 22절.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다 버리래요. 여러분, 악이라고 하는 것은 좋은 악은 없습니다. 좋은 악당은 없습니다. 죄의 통로가 될 수 있는 악을 바로바로 버려야 돼요. 아, 이게 죄구나. 이런 생각이 죄구나. 이게 악이구나. 이런 내 말이 악이구나. 함부로 사람을 평가하고 했던 거, 이게 악이구나. 여러분, 사람들을 함부로 평가하지 마세요. 그게 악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아, 너나 잘하세요 한다니까요. 우리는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좋은 거 없으면 내가 너를 좋아하니까, 내가 너를 사랑하니까 그러는 거야. 아니에요. 그게 악이 될 수 있어요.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는 것입니다. 또 버릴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우리 자녀들을 잘 지도해야 됩니다.
그래서 다른 일들은 그렇게 꼼꼼하고 그렇게 참 잘하는데 자녀 앞에서는 너무 무기력해요. 너무 관대하고 그렇지 않습니다. 악이라고 하는 것은 예를 들어서 예배가 안 되는 습관이 있죠. 이게 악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우리가 어릴 때부터 이 아이들을 잡아줘야 되거든요. 이 악은 어떤 모양에도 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참 중요한 이런 부분들입니다. 또 우리는 끊임없이 죄와 싸워야 됩니다. 싸우기. 계속 싸워야 돼요. 우리 맞붙어 싸워야 됩니다. 히브리서 12장 4절입니다. 여기 보니까 피 흘리기까지 싸우래요. 그런데 뭐라고 합니까? 너희가 피 흘리기까지 싸우지 않고 있구나. 우리가 순교한다 할지라도 싸워라. 죄와 싸워라. 죽는 일이 생겨도 싸워라. 여러분, 이 죄라는 건 이건 진짜로 불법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너무나도 싫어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는 죄와 싸워야 되는 것입니다. 죄가 될 수 있는 모든 악한 것들은 여러분 버려야 됩니다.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좋은 게 없어요. 악이라는 것은요. 싹 다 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자기 자신에 대해서 너무, 너무 관대하고 자기가 이렇게 실수하고 했던 그런 부분들도 뭐 잘 포장을 해갖고 뭐 아닙니다. 악은 어떤 모양에도 버리셔야 돼요. 이건 참 중요합니다. 자, 오늘 시편 145편을 통해서 또 여러분에게 오늘 주님의 일, 오늘 주님께서 일을 하십니다. 우리 주님이 역사하십니다. 오늘 시편 145편 4절부터 5절에 오늘 진짜 중요한 말씀들이 4절 5절에 여기 나옵니다. 여러분 여기 보니까 이런 말 나오죠. 주께서 행하시는 일, 이게 있대요. 오늘 4절에 보니까 대대로 주께서 행하시는 일을 크게 찬양하며 돼 있죠. 여러분 주께서 행하시는 일. 그럼 로마서 4장 17절에 보면 우리 주께서 행하신 게 뭡니까? 우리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신다. 사, 죽을 사. 생, 생명이죠. 죽은 자를 살리시죠. 또 없는 것을 무, 있게 만드신 자. 유, 나는 경제가 없었는데 경제를 있게 만드시고, 건강이 없었는데 건강을 있게 만드시고, 주께서 행하시는 일이 바로 이겁니다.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십니다. 없는 걸 있게 만드십니다. 이 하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 이뿐만 아니죠. 오늘 뭐라 했습니까? 4절에 보니까 주의 능한 일을 선포하리로다 하죠. 주의 능한 일. 주께서 행하시는 일, 주의 능한 일. 마가복음 10장 27절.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으되. 이게 무슨 말입니까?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으되 불가능이죠. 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그렇지 아니하나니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죠. 우리 하나님 그렇습니다. 모든 사람이 안 돼, 안 돼 하는 것도 우리 하나님께서는 할 수 있습니다. 모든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하나님. 그래서 여러분 이 하나님을 믿으셔야 됩니다. 마가복음 10장 27절, 여러분 이 중요한 이 언약을 딱 여러분 잘 잡으시고요. 또 오늘 보세요. 5절에 주의 존귀하고 영광스러운 위엄과 주의 기이한 일, 그죠? 주의 기이한 일 그렇습니다. 여러분 주의 기이한 일. 여러분 창세기 45장 1절에서 8절. 요셉이 노예로 팔려갔죠. 굉장히 어려웠죠. 누명 쓰고 또 감옥도 들어갔죠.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볼 때는 그게 문제죠. 어려운 슬럼프죠. 굉장히 어렵게 보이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악한 것을 선한 것으로 바꾸셨죠. 더 큰 응답으로. 더 큰 응답으로. 여러분 그 문제, 그 현실에 여러분 속지 마세요. 하나님께서는 더 큰 응답을 주실 것입니다. 주의 그 기이한 일. 오늘 다윗은 여러 가지 어려운 현실과 상황 속에서 이 하나님을 고백했습니다. 이 하나님을 자기 입으로 고백했대요. 읊조렸다고 돼 있잖아요. 이 하나님을 우리는 고백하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고 없는 걸 있게 만드셔요. 모든 불가능한 일을 가능케 하시는 겁니다. 오히려 문제처럼 보였는데 힘든 현실이었는데 하나님 더 큰 응답을 준비하셨죠. 그러면 우리는 출애굽기 14장 13절 14절이죠. 너희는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보라고 되어 있으면 너희는 가만히 있어라. 너희가 설치지 말고 낙심하지 말고 힘 빠지지 말고 불안해하지 말고 봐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어다. 어느 때 우리가 가만히 있는 게 나아요. 조용히 있는 게 낫습니다. 가만히 있으래요. 우리는 뭐 합니까? 이 하나님을 고백하면 돼요. 오늘 우리 하나님은 일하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역사하십니다. 여러분 직장에, 업의 현장에, 여러분 학업 속에 하나님 역사하십니다. 여러분 기도하는 모든 그 기도 속에 하나님 정말 역사하십니다. 오늘 특별히 수요 예배가 있는 날입니다. 하나님께서 진짜 중요한 이 말씀과 더불어서 오늘 밤에도 또 중요한 말씀을 허락하실 것입니다. 또 말씀 듣고 또 힘을 얻고 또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 인도 역사 충만하심이 귀한 말씀 언약 잡고 기도하며 응답을 누릴 우리 귀한 성도들과 모든 학업과 사업과 영업장과 모든 현장 머리 위에, 오늘 수요예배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우리 믿음 가지고 우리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하고 소중한 날, 또 주의 이름 부르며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또 간구하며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신 너무 감사합니다. 하루의 첫 시간을, 또 이 소중한 시간을 또 하나님께 제단을 쌓고 새벽 제단을 쌓으며 예배할 수 있는 정말 귀한 시간 주시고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오늘도 정말 우리는 하나님을 찾고 나가기 원합니다. 하나님 바라봅니다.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하나님을 앙망합니다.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귀한 이 소중한 날을 헛되이 보내지 아니하고 세상에 빼앗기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 바라보며 오늘도 정말 소중하고 가치 있게 귀한 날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 원합니다. 회개 운동이 되어지고 예배 운동이 되어지며 또 성경 읽기 운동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올해 우리에게 주셨던 이 세 가지 운동이 정말 우리 삶 속에 정말 우리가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 속에 있는 게으름을 치료해 주시옵소서. 나태함을 치료해 주시옵소서. 영적으로 느슨해진 것들을 하나님께서 고쳐 주시옵소서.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바라보며 의지하며 우리는 달려갑니다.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또 우리는 부여잡고 기도하며 우리는 달려갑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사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큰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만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성령께서 정말 역사해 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정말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오늘 우리를 하나님 굳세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주의 이름을 찾는 자들에게 하나님 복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정말 하나님의 간섭하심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통치하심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주관하시고 하나님 정말 알파와 오메가 되시어서 정말 우리 모든 삶의 시작과 끝을 하나님께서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너무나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이번 주 우리 귀한 강단 말씀 요한일서 3장 4절 5절 말씀을 놓치지 아니하고 우리가 기도하며 달려갑니다. 죄가 무엇인가? 하나님, 이번 주간에는 정말 우리가 죄가 무엇인지 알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의 일상생활 속에서 죄가 무엇인지, 무엇이 불법인지, 무엇이 진짜 하나님께서 정말 원하지 않는 일인지 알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속에서 죄를 분별할 수 있는 은혜가 임하여 주기 원합니다. 죄를 찾을 수 있는 하나님께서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죄는 불법입니다. 아버지 하나님이 싫어하십니다. 하나님, 정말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어기는, 하나님 말씀에 하나님의 법을 어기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 속에 있는 죄악을 하나님 씻어버리기 원합니다. 끊임없이 회개가 되어지기 원합니다. 주님의 뜻대로 살지 못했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못했던 우리를 정말 이 죄를 고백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내 인생의 주인인데 내가 주인 노릇했던 이 삶을 회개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지만, 십자가의 사랑을 받았지만 우리가 정말 이웃을 사랑하지 못하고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고 가족들을 사랑하지 못하고 성도를 사랑하지 못했습니다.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옵소서. 영적인 생활보다 예배 생활보다 세상이 좋아서 세상의 문화에 빠져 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죄를 고백합니다. 우리의 죄를 씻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제는 우리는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다 버리기 원합니다. 하나님, 죄의 통로가 될 수 있는 이 악을 버리기 원합니다. 무엇이 악한 것인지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정말 아버지 하나님, 예배가 안 되게 만드는 모든 환경들, 상황들, 내 감정, 기분 다 악한 것들입니다. 하나님, 버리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사람들을 실족하게 만드는 거 악입니다. 하나님, 함부로 평가하는 거 아버지 하나님 악입니다. 모든 악은 어떤 모양으로 다 버리기 원합니다. 하나님 아시지요? 히브리서 12장 4절 말씀으로 우리가 죄와 싸우기 원합니다. 피 흘리기까지 싸우기 원합니다. 하나님, 이 죄는 불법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이걸 알고 이 죄악과 우리가 싸워서 승리할 수 있도록 지지 않도록 주여 도우시고 역사하시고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다윗의 시 시편 145편을 통해서 우리에게 귀한 생명의 말씀을 하나님 주시고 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아버지 하나님, 주께서 행하시는 일, 주의 능한 일, 주의 그 귀한 일, 우리가 그분의 정말 하나님의 그 능력을 우리는 입으로 읊조리며 고백하며 오늘도 정말 하루를 살아가기 원합니다. 주 하나님 정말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께서 행하시는 일이 있습니다. 로마서 4장 17절에 우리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고 없는 걸 있게 만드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믿고 고백하며 나갑니다. 우리 하나님의 이 정말 전능하심을 우리는 믿습니다. 정말 마가복음 10장 27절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으되 하나님은 그렇지 아니하나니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하나님 그렇습니다. 모든 불가능한 일들을 가능케 하시는 하나님, 모든 사람들이 안 된다고 얘기하고 있지만 우리 하나님께서는 가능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을 믿고 우리는 달려갑니다. 하나님 정말 역사해 주시옵소서. 창세기 45장 1절에서 8절에 우리 하나님께서는 요셉에게 일어났던 여러 가지 일들, 그 문제, 그 현실 상황들 힘들게 보였지만 하나님 더 큰 응답으로 하나님 역사하셨습니다. 하나님 주님의 그 귀한 일들이 일어나기 원합니다. 악을 선으로 바꾸셨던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함께하는 교회 성도들 하는 것마다 형통케 해 주옵시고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해 주옵시고 하나님 축복된 하나님께서 문을 열어 주시옵소서. 만남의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축복된 연결고리가 정말 아버지 되어지기 원합니다. 하나님 사람 살릴 수 있는, 전도할 수 있는, 또 교회 초청할 수 있는 연결고리를 하나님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출애굽기 14장 13절 14절 말씀 그대로 너희는 가만히 있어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는 구원을 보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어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이 정말 아버지 하나님 주께서 행하시는 그 일, 주의 능하신 일, 주의 기이한 일을 우리는 보기 원합니다. 가만히 있어서 우리가 보기 원합니다. 하나님 행하시는 일을 보기 원합니다. 주님의 능력을 체험하기 원합니다. 주 하나님 정말 역사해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 함께하는 교회 성도들 하나님 돌보아 주시옵소서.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살려 주시옵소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성령의 하나님 기름을 물부터 하나님 부으시고 역사하시고 정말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인도해 주시기 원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 우리는 믿습니다. 주여 성령으로 역사하시고 정말 축복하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축복해 주시옵소서.